네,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은 에이에프케이 신영웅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려 왔습니다. 새로운 영웅이 또 나와요. 이름은 세실리아이고 칭호는 영혼의 정화자라고 갖고 있습니다. 기본 정보로는 인간 캐릭터고 민첩 그리고 근접 공격을 하는 캐릭터예요. 음, 원거리 공격같이 생겼는데, 특징으로는 스킬 죄의 상징이라는 최대 오중첩 가능한 디버프를 주고 죄의 상징 숫자만큼 본인의 다른 스킬이 강화됩니다. 궁극기가 가장 중요하죠. 죄의 상징 다수적에게 칼날을 소환해 공격한 후에 죄의 상징 숫자 일 증가를 시키고 대상이 세 개 이상의 상징을 가졌다면 잠시 기절까지 준다고 합니다. 엄청 사기 같은데요. 그리고 스킬 첫 번째, 대상에게 삼 단 공격 후에 대상에게 세 개의 죄의 상징 스택이 쌓이고 현재 가진 죄의 상징 숫자만큼 추가 딜을 넣어요. 그리고 죄의 상징을 한 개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패시브예요. 전투 시작 시 자신 반대편 위치에 적 뒤에 나타나며 삼 단 공격으로 딜을 넣고 죄의 상징을 두 개 증가시킵니다. 이런 메커니즘은 아탈리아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킬 세 번째입니다. 적을 둘러싸는 구역을 만들고 구역 안에 적의 공격력을 감소시키고 적이 구역에 처음 빠져나올 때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메커니즘만 봤을 때는 엄청 사기캐라고 느껴지는데 일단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솔리스도 나올 때는 엄청 어 이거 엄청 좋을 것 같은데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초반엔 좋은데 후반에는 잘 모르겠다 라는 평가들이 있기 때문에 나와보고 플레이한 후에 판단하는 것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정보는 단톡방을 운영하시는 호연님께서 만드신 것을 참고한 거예요. 여러분들 게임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바이바이.